안녕하세요, 말남입니다. 2020년 올해 4분기 PC MMORPG 기대작인 엘리온이 10월 28일 수요일 미디어 쇼케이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에어 1차 CBT부터 시작해서 엘리온 사전 체험까지 참여했는데요. 진짜 언제 오픈하는 거지? 4분기 출시 예정이라던데 진짜 올해 안에 출시하기는 하는 건가? 싶으면서도 혹시나 프로젝트 중단이 되는 건지 내심 걱정도 됐는데요. 그러나 그랜드 오픈 일정 공개 및 새로운 정보들과 함께 미디어 쇼케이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미디어 쇼케이스 이후에도 10월 30일 오후 7시에 무언가 쇼케이스가 진행되며 개발진이 들려주는 엘리온 미리 보기와 개발 비하인드가 공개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날 서포터즈 패키지 이벤트도 함께 진행된다고 하며 서포터즈 중 50명을 추첨하여 한정판 서포터즈 패키지의 주인공을 정한다고 하는데요. 아마 자세한 소식은 서포터즈 분들이라면 다들 문자로 받으셨을 겁니다. 미디어 쇼케이스는 대략적으로 일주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되돌아보면 진짜 엄청 오래 기다린 것 같으면서도 벌써 11월이 다가오고 연말이 다가오는 걸 보니 시간이 참 빨리 가네요. 에어로 시작해서 엘리온까지 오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고 또 많은 개선이 되었습니다. 물론 최근 사전 체험 이후에 이대로 출시해도 괜찮을까 하는 약간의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만, 개발사인 크래프톤과 퍼블리셔인 카카오게임즈 이 두 회사에도 엘리온이라는 게임이 중요한 만큼 섣불리 출시하지 않고 정비하고 다듬어서 출시하리라 믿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4분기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픈 일정이 언제일지 또 어떤 새로운 소식이 공개될지 같이 미디어 쇼케이스를 기다려보시죠. 미디어 쇼케이스는 10월 28일 수요일 오전 11시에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카카오톡 엘리온 채널 및 홈페이지에서 시작됩니다. 추후에 새로운 소식들이 공개되면 다시 한번 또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